연애조정위원회에서 말하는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 바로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람입니다. 연애 무조건 많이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죠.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에 따라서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게 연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성들이 만나면 너무너무 위험한 남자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분들과 재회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너무 많아서 정말 속상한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 하는 남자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어릴 때 집안이 진짜 어려웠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저를 좀 힘들게 해서 외롭게 자랐거든요. 이런 말 처음 해보는데 당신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런 말 들으면 어때요? 딱하고 안쓰럽죠. 이런 깊은 얘기를 나한테 해줄 정도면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뜻이겠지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이런 말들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남자가 힘든 얘기하는 게 문제가 되냐고요? 남자든 여자든 힘든 얘기 할 수야 있죠. 서로 아픔을 공유할 때 사이가 깊어지는 것도 맞고요. 문제는 어떤 태도로 어떤 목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인데요. 연애조정위원회에서 말하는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 바로 불행을 쉽게 이야기하는 남자입니다. 왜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말아야 되냐? 그건 남성의 본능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인데요. 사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내가 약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진화심리학적으로 남성은 자기를 과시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기 때문인데요. 능력, 지위, 자신감이라는 걸 보여줘야 번식 경쟁에서 유리하다는 심리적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남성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처음부터 굉장히 쉽게 꺼냅니다. 이는 사실 스스로 경쟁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남성들이 정면 승부 대신 감정적 우회로를 선택한 것인데요. 자신감 대신 불행자랑, 능력 대신 감정 호소, 매력 어필 대신 상처 공유, 이렇게 여성의 모성애, 인정 욕구, 공감 능력을 자극해서 관계를 이끌려는 전략을 쓰는 거죠. 오히려 자신감 있으니까 처음부터 이런 얘기를 쉽게 꺼내는 거 아니야 라고요. 남성은 본능적으로 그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상처를 나눌 수 있는 여유 있는 사람처럼 보여도 그 말의 이면에는 나는 이런 상처가 있으니까 네가 이해해줘야 돼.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너는 날 외면할 거야 라는 은근한 조종이 있는 거죠. 이런 방법을 통해서 여성과의 관계에 우위를 선점하려는 태도입니다. 이들은 과거 취약함을 무기로 삼는 방식을 학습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약함을 숨기면 아무도 안 도와줬지만 내가 힘들다고 말하니까 여자가 붙잡아줬어 라는 경험이 이들을 감정 어필형 전략가로 만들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전략은 이후에 이렇게 변형되기도 하는데요. 내가 이런 사람인 거 알면서 만났으면서 왜 날 몰라줘? 넌 다른 줄 알았는데 똑같구나 라는 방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되면 여성은 자연스럽게 내가 더 이해해야 되고 참아야 된다라는 기준이 생깁니다. 과거에 이런 아픔이 있었으니까 이게 당연해 라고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즉, 연인이라기보다는 보호자, 심리적 간병인을 자처하게 되는 거죠. 이런 남자들한테 끌리는 여자가 정말 있냐고요? 아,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특히 주도성이 강한 여성일수록 더욱 그러한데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굉장히 능력 있는 여성들도 다수 있어요. 여성은 진화적으로 돌봄 본능과 공감 능력이 높게끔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는 자녀 양육에 유리하도록 진화한 건데요. 문제는 이 감정이 성숙하지 못한 남성에게도 쉽게 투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남자들이 상처를 이야기하며 약한 모습을 보이면 여성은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 사람은 나에게만 이런 얘기를 해줄 만큼 나를 신뢰하는구나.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이해해줄 수 있어. 내가 이 사람을 보듬어줘야지. 이게 바로 심리적 착각의 시작입니다. 사실은 그 남자가 어디에서나 이렇게 말하고 다닐지 몰라도 나니까 마음을 열었다, 이런 환상에 빠지게 되는 거죠. 구원자가 되는 것이 내 인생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면 이 사람과의 만남이 나를 갉아먹고 있지는 않는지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불행을 나누는 건 좋지만 그 불행을 무기로 삼는 사람과는 멀어지는 게 맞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더 이해해줬어야 됐나? 그래도 나한테는 마음을 열었는데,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고 있다면 그건 사랑해서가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떠안게 된 죄책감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나만 계속 미안해야 되고 나만 계속 참아야 되는 거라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정서적 의무감이라는 것, 감정의 짐이 아닌 함께 나눌 수 있는 연애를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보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